자, 팔백칠십육 번입니다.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뿐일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첫 번째 식 정리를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자, 일, 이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자, 왼쪽이니까 또는입니다. 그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이보다는 크다가 돼요. 자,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은, 자, 식을 좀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엑스 제곱, 자, 일 차항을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 이에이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오에이가 되죠. 자, 이, 일. 자, 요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오에이. 자, 곱하면 이에이 곱하면 오가 되는데 지금 마이너스가 있죠. 이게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오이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럼 식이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 엑스 마이너스 에이 요렇게 되죠. 자, 요게 영보다 작다. 오른쪽이니까 사인데 <clears throat> 자, 얘는 이분의 오인데 <clears throat> 얘는 a잖아요. 누가 큰지 일단 확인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분의 오에서 a까지인지 a에서 이분의 오까지인지, 자, 요거를 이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이보다 크자, 크다잖아요. 자, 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요 경우 이분의 오보다 크다. 그럼 이렇게 되면 여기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가 못 들어가니까 이건 안 돼요. 그러면 얘가 맞을 거라는 얘기죠. 자, 이분의 오보다 작고 이렇게 쭉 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 공통 부분 생기는데 여긴 정수가 없습니다. 그죠? 여기 이제 정수가 생겨야 돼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려면 여기 요 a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 사이에 있어야 되죠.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가 됩니다. 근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이 돼도 되는지. 근데 마이너스 삼이 되면 이게 포함 관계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공통 부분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죠? 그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됐을 때는 마이너스 사보다 큰 부분에 마이너스 삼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마이너스 사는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얘가 최종적인 범위가 되죠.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